혹시 아침마다 거울 앞에서 이런 한숨을 내쉬고 계시진 않나요? 아이고, 내 얼굴이 언제 이렇게 됐나? 손등과 얼굴에 번져가는 검버섯들, 화장으로도 가려지지 않는 그 지긋지긋한 얼룩들 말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이런 처절한 노력들을 해보셨을 겁니다. 오이를 썰어서 얼굴에 붙이고 쌀뜨물로 정성껏 세안하고 알로에를 발라보고 심지어 달걀 흰자까지 얼굴에 발라가며 우리 어머니들께서 예로부터 해오신 그 간절한 몸부림들 말이죠. 병원에 가자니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수십만 원짜리 화장품만 믿고 있기에는 효과라곤 찾아볼 수 없고 특히 검버섯은 정말 잔인합니다. 마치 누군가 잉크를 흘려놓은 것처럼 얼굴과 손등을 점령해가면서 당신의 나이를 세상에 낱낱이 고발하고 있으니까요. 화장으로 가리려고 할수록 더 부자연스러워 보이고 그냥 포기하고 두자니 거울 볼 때마다 가슴이 무너집니다. 박정자 할머니도 그런 절망의 늪에 빠져 계셨습니다. 70세가 된 후 얼굴과 손등의 검버섯이 마치 번지는 불처럼 점점 짙어져서 외출할 때마다 모자를 깊숙이 눌러쓰고 장갑을 끼고 다니셨어요. 친구들이 알려준 민간요법들도 다 해보셨습니다. 녹차 우린 물로 세안하기, 꿀 바르기, 화장솜에 우유 적셔서 팩하기. 하지만 그건 마치 타들어가는 집에 물 한 방울 떨어뜨리는 것 같았어요. 일시적인 촉촉함뿐이었고 검버섯은 여전히 그 자리에서 비웃고 있었죠. 그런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비밀이 있었던 겁니다. 바로 우리가 흔히 아는 그 꿀, 거기에 이것 하나만 제대로 섞어서 발라주는 방법이었어요. 검버섯이 마치 지우개로 지워지는 것처럼 서서히 옅어지기 시작한 거죠. 여러분, 깨달으셨나요? 우리 어머니들이 예로부터 꿀을 피부에 발라오신 이유는 다 있었던 겁니다. 다만 제대로 된 비법을 몰랐을 뿐이에요. 수천 년 전부터 클레오파트라가 목숨처럼 소중히 여겼다는 그 꿀의 진짜 사용법이 따로 있었던 거죠. 저는 30년간 피부의 비밀과 절망하는 분들의 마음을 함께 연구해온 박사 김한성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확인한 것은 가장 놀라운 해답이 우리 바로 곁에 숨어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의 피부 고민을 들어보면 정말 눈물겨운 노력들을 해오셨더라고요. 그런데 왜 이런 놀라운 방법이 세상에 널리 알려지지 않았을까요? 너무 간단하고 저렴해서, 그리고 정확한 비법을 아는 사람이 거의 없어서였습니다. 대부분 꿀을 그냥 발라보고 별 효과 없네 하고 포기하시거든요. 하지만 꿀의 특별한 그것 하나만 정확한 비율로 섞으면 당신의 인생이 바뀔 수 있어요. 제가 그동안 많은 분들께 이 꿀 조합법을 알려드렸는데 마치 기적을 경험하신 것처럼 기뻐하시더라고요. 어떤 분은 3일 만에도 검버섯이 옅어지는 것 같다고 하시고, 어떤 분은 일주일 정도 지나서 거울 속 자신이 달라 보인다고 하시고요.
특히 60대 이후 분들이 이런 간단한 방법이 있었다니 왜 진작 몰랐을까요? 라며 눈물을 글썽이시는 모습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꿀에 이것을 섞어 바르는 관리법은 저희가 오랜 세월을 통해 확인한 안전한 피부 구원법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집에서도 따라할 수 있는 그 비밀 재료가 무엇인지 그리고 정확한 사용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까지 여러 민간요법들을 시도해 봤지만 절망만 맛보셨거나 비싼 관리나 화장품에 수백만 원을 쏟아부었지만 여전히 늙어가는 얼굴을 바라보며 한숨만 쉬고 계셨다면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수 있을 겁니다. 특히 마지막에 알려드릴 꿀에 섞어야 하는 그 한 가지 재료는 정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 거예요. 아마 여러분 부엌에도 있을 만한 흔한 재료인데 꿀과 만나는 순간 마법 같은 기적이 시작됩니다. 며칠 만에 검버섯이 마치 지우개로 지워지는 것처럼 옅어지는 변화를 직접 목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만 개인의 피부 상태에 따라 결과는 다를 수 있으니 예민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전문의와 상담 후 진행하시길 권해드려요. 꾸준히 관리하시면 분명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먼저 72세 박영수님의 가슴 아픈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박영수님은 몇 년 전부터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낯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급격히 늙어가는 얼굴 때문에 평생 자신 있어 했던 외모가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렸어요. 화장으로도 주름과 검버섯을 가릴 수 없게 되면서 친구 모임도 하나둘 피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같은 나이 친구들과 나란히 찍은 사진을 봤을 때였어요. 유독 자신만 10년은 더 늙어 보이는 거예요. 그날 밤 박영수님은 그 사진을 찢어버리며 펑펑 우셨다고 합니다. 68세 이정희님의 절망은 더 깊었습니다. 60대 후반이 되면서 피부가 마치 말라가는 낙엽처럼 바스러져가는 걸 느꼈거든요. 아침마다 거울을 보면 하룻밤 사이에 더 깊어진 주름들이 자신을 조롱하는 것 같았어요. 건조함 때문에 화장은 들뜨기 일쑤고 저녁이면 피로가 얼굴에 그대로 드러나서 마치 10년을 더 늙어 보였습니다. 여러분, 제발 착각하지 마십시오. 그 주름과 잡티는 단순히 세월의 흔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피부세포가 산소와 영양을 빼앗긴 채 이 순간에도 서서히 죽어가고 있다는 절망적인 신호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피부에는 세 가지 무서운 재앙이 동시에 일어납니다.
첫째, 피부가 숨을 쉬지 못하게 됩니다. 젊을 때는 28일마다 새 피부로 갈아입었는데 이제는 60일이 지나도 죽은 각질이 떨어져 나가지 못해요. 마치 오래된 페인트가 겹겹이 쌓인 벽처럼 죽은 세포들이 당신의 얼굴을 두껍게 덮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아무리 좋은 크림을 발라도 피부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겉돌기만 하는 거예요. 둘째, 피부가 사막으로 변해갑니다. 우리 피부 속에 있던 천연 보습 창고들이 하나둘 텅텅 비어가고 있어요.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같은 수분 지킴이들이 20대에 비해 절반 이하로 줄어들면서 밤새 공기 중으로 수분을 다 빼앗기고 아침이면 가뭄 든 논바닥처럼 바싹 마른 얼굴을 마주하게 되는 거예요. 셋째, 피부의 기둥과 지붕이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피부를 탱탱하게 받쳐주던 콜라겐이라는 기둥과 엘라스틴이라는 지붕이 해마다 조금씩 부서져 가고 있어요. 그러니 피부는 힘없이 주저앉아 깊은 골짜기 같은 주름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건 마치 건물의 철골이 녹슬어 무너지는데 외벽 페인트만 새로 칠하는 것과 같아요. 더 무서운 건 멜라닌 세포들이 제멋대로 날뛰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젊을 때는 질서정연하게 일하던 색소 세포들이 이제는 여기저기 검은 얼룩을 만들어내면서 당신의 얼굴에 나이 지도를 그려놓고 있는 겁니다. 이런 무서운 현실 앞에서도 여전히 비싼 화장품만 바르며 기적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그건 마치 뚫린 독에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 이 절망적인 상황을 뒤바꿀 수 있는 놀라운 희망이 있습니다. 바로 꿀의 기적적인 힘입니다. 꿀은 단순한 단맛 나는 액체가 아니에요. 그것은 무너져가는 당신의 피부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 메마른 사막을 촉촉한 오아시스로 바꿔주고 죽어가는 세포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주는 자연의 기적입니다. 꿀 속에는 4개의 강력한 구원 부대가 들어있어요. 수분을 붙잡아주는 보습부대, 활성산소와 싸우는 항산화 부대, 무너진 피부를 재건하는 재생부대, 그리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진정부대까지. 이 네 부대가 힘을 합치면 당신의 피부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기적의 꿀을 사용해야 할까요? 올바른 보습법. 30년간 피부 재생을 연구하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있습니다. 꿀을 어떻게 발라야 하느냐는 거죠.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피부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꿀을 너무 많이 바르거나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해서 기대한 만큼 효과를 보지 못하고 계십니다. 먼저 꿀 마사지의 핵심 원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꿀의 주요 성분인 포도당과 과당은 강력한 보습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피부 표면에서 수분막을 형성해 수분 손실을 막아줄 수 있어요. 또한 꿀에 포함된 아미노산과 비타민은 피부 재생을 도와주고 항산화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를 늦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꿀에는 또한 천연 효소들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들이 미량의 각질 제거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어요. 화학적 필링제보다 훨씬 순하면서도 부드럽게 도움을 줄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사용법입니다. 꿀 마사지는 주 2회에서 3회가 적당합니다. 너무 자주 하면 피부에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특히 민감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주 1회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사용량도 새끼손톱 크기 정도로 소량만 사용해야 합니다. 꿀은 점성이 높아서 조금만 써도 충분하거든요. 가장 중요한 건 알레르기 테스트입니다. 아무리 자연 성분이라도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벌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처음 사용하실 때는 귀 뒤나 팔 안쪽에 소량을 발라서 24시간 기다려 보세요. 붉어지거나 가려움이 없다면 얼굴에 사용해도 됩니다. 꿀 선택도 중요합니다. 시중에 파는 꿀 중에는 설탕이나 물엿이 섞인 것들이 많아요. 가능하면 순수한 천연 꿀을 사용하세요. 일반 꿀도 충분히 좋지만 마누카 꿀이나 아카시아 꿀 같은 순수한 제품들이 더 효과적일 수 있어요. 이제 구체적인 마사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깨끗한 세안입니다. 미지근한 물로 세안한 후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 주세요. 물기가 남아있으면 꿀이 희석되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어요. 두 번째 단계는 꿀 준비입니다. 꿀을 소량 손에 덜어 체온으로 살짝 녹여주세요. 너무 차가운 꿀을 바로 바르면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도포입니다. 얼굴 전체에 부드럽게 펴 발라주되 눈가는 피해서 발라야 합니다. 눈가 피부는 다른 부위보다 훨씬 얇아서 자극을 받기 쉬워요. 네 번째 단계는 마사지입니다. 5분에서 10분 정도 가볍게 마사지해 주세요. 너무 세게 하면 피부에 마찰이 생겨 오히려 좋지 않을 수 있어요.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마사지해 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세정입니다. 미지근한 물로 꼼꼼히 씻어내세요. 꿀이 끈적해서 잘 안 씻겨나갈 수 있는데 이때 강하게 문지르지 마시고 물을 충분히 사용해서 씻어내세요. 여섯 번째 단계는 토너 사용입니다. 세안 후에는 반드시 토너로 피부를 정리해 주세요. 꿀은 약산성이지만 세안 과정에서 피부 상태가 변할 수 있거든요. 일곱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는 보습입니다. 꿀 마사지 후에는 반드시 보습 크림으로 마무리해야 합니다.
저는 세라마이드 크림을 권해드려요. 세라마이드는 우리 피부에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성분으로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수분을 오래 유지시켜 주거든요. 여기서 특별한 팁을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꿀에 알로에 베라 젤을 1:1 비율로 섞어서 사용하면 효과가 더 좋아질 수 있어요. 알로에의 진정 효과와 꿀의 보습 효과가 서로 도움을 주거든요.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린 그 특별한 조합 중 하나입니다. 아무리 좋은 꿀 마사지를 해도 생활 습관이 잘못되면 효과가 반감될 수 있어요. 오랜 경험을 통해 발견한 중요한 포인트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꿀 마사지는 열심히 하면서도 이런 기본적인 습관들을 놓쳐서 아쉬운 결과를 얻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첫 번째는 자외선 차단입니다. 자외선은 꿀 마사지 효과를 상당히 약화시킬 수 있는 큰 요인 중 하나예요. 자외선이 진피까지 침투해서 콜라겐을 손상시키고 표피를 자극해서 색소 침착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흐린 날에도 자외선의 상당 부분이 구름을 뚫고 내려오고 실내에 있어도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자외선이 있어서 매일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SPF 30 이상 제품을 선택하시고 외출하실 때는 2시간마다 덧발라주세요. 두 번째는 수면 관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수면 시간에만 신경 쓰시는데 실제로는 수면의 질이 더 중요해요. 잠들기 전 1시간은 휴대폰과 TV를 끄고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 주세요. 침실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습도는 50%에서 60% 정도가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잠들기 전에 따뜻한 물로 세안하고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면 숙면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밤 10시에서 새벽 2시 사이에는 피부 재생이 활발해진다고 하니 이 시간에 깊은 잠을 자시는 게 중요해요. 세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여러 호르몬에 영향을 줘서 피부 재생을 방해할 수 있어요. 또한 활성산소를 증가시켜 색소 질환을 악화시킬 수도 있죠. 매일 30분씩 가벼운 산책을 하시거나 깊은 호흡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해 보세요. 명상이나 독서 같은 정적인 활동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특히 웃음은 좋은 호르몬을 분비시켜 스트레스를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시킬 수 있답니다. 네 번째는 올바른 세안입니다. 꿀 마사지를 하기 전 세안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강한 세안제는 피부 장벽을 손상시킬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약산성 세안제를 사용해서 부드럽게 세안하시고 뜨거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메이크업을 하신 날에는 이중 세안을 권해드려요. 클렌징 오일로 먼저 메이크업을 지운 후 폼 클렌저로 한 번 더 세안해 주세요. 다섯 번째는 실내 습도 관리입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난방으로 인해 실내가 매우 건조해져요. 습도가 40% 이하로 떨어지면 피부에서 수분이 급격히 증발할 수 있어요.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두는 것만으로도 피부 건조를 많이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습도가 너무 높으면 세균 번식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60%를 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여섯 번째는 마찰 최소화입니다. 세안할 때나 수건으로 닦을 때 너무 세게 문지르면 피부에 미세한 상처가 생길 수 있어요. 이런 상처들이 쌓이면 색소 침착이나 주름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항상 부드럽게 톡톡 두드리듯이 관리해 주세요. 베개 커버도 정기적으로 갈아주시고 가능하면 실크나 새틴 소재를 사용하시면 마찰을 줄일 수 있어요. 일곱 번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하루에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의 물을 나누어 마시세요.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아요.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는 이뇨작용으로 수분을 빼앗아갈 수 있으니 물로 대체하시는 게 좋겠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시는 미지근한 물 한 잔은 밤사이 잃어버린 수분을 보충하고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킬 수 있어요. 여덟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피부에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할 수 있어요. 특히 유산소 운동은 노폐물 배출을 도와 피부톤을 밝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하루 30분씩 주 3회 이상 운동하시면 좋은데 격렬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산책이나 요가 같은 운동이 시니어분들에게 적합해요. 놀라운 시너지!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놓치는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바르는 꿀과 먹는 음식의 조화예요. 피부는 우리 몸의 거울이라고 하잖아요. 아무리 좋은 것을 발라도 몸 안쪽이 건강하지 않으면 근본적인 개선이 어려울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만나본 많은 분들 중에서 피부 관리와 식습관을 함께 개선한 분들의 만족도가 훨씬 높더라고요. 먼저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을 드세요. 콜라겐 합성에 필요한 비타민C는 브로콜리, 키위, 딸기, 감귤류에 많이 들어있어요. 하루 권장량은 100mg 정도인데 키위 하나 정도면 충분해요. 비타민C는 열에 약하니 생으로 드시는 게 좋아요. 특히 아침 식사 후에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을 드시면 하루 종일 항산화 효과를 누릴 수 있어요. 오메가3 지방산도 중요해요. 염증을 줄이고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 고등어, 삼치, 호두, 아마씨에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일주일에 2회 정도 등푸른 생선을 드시거나 매일 호두 몇 개씩 드시면 좋아요. 오메가3는 EPA와 DHA로 나뉘는데 생선에는 둘 다 들어있고 견과류에는 주로 EPA가 들어있어요. 단백질도 피부 재생에 중요해요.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만드는 재료가 되거든요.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필요량이 늘어나는 경향이 있는데 체중 1kg당 1.2g 정도 드시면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60kg이시라면 하루에 72g 정도죠. 계란, 두부, 살코기, 생선 등으로 드시면 돼요. 특히 콜라겐이 풍부한 돼지족발이나 닭발도 좋지만 지방 함량이 높으니 적당히 드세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도 드세요. 토마토의 라이코펜, 당근의 베타카로틴, 포도의 레스베라트롤 등이 활성산소를 제거해 줄 수 있어요. 색깔이 진한 채소와 과일일수록 항산화 성분이 많아요. 블루베리, 석류, 녹차, 다크 초콜릿도 항산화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아연과 셀레늄 같은 미네랄도 중요해요. 아연은 상처 치유와 세포 재생에 필요하고 셀레늄은 항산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굴, 새우, 견과류, 씨앗류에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발효식품도 중요해요. 김치, 된장, 요구르트 같은 발효식품은 장내 유익균을 늘려줄 수 있어요. 장 건강이 좋아지면 영양소 흡수가 잘 되고 이것이 피부 건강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최근에는 장내 미생물과 피부 건강 사이에 관련이 있다는 연구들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반대로 피하시는 게 좋은 음식들도 있어요. 가공식품을 좀 줄여보세요. 인스턴트 식품, 과자, 햄, 소시지 같은 가공육에는 피부에 좋지 않을 수 있는 성분들이 많아요. 특히 당분이 많은 음식은 당화 반응을 일으켜 콜라겐을 딱딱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이를 당화 현상이라고 하는데 한번 당화된 콜라겐은 원래대로 돌아오기 어려워요. 트랜스 지방산도 피하시는 게 좋아요. 마가린, 쇼트닝, 튀긴 음식에 많이 들어있는데 염증을 증가시키고 혈관을 손상시킬 수 있어요. 대신 올리브오일, 아보카도 오일 같은 건강한 지방을 드시길 권해요. 꿀도 먹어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항산화 성분이 몸속에서도 활성산소를 제거해 줄 수 있거든요. 하지만 당분이니까 하루에 큰 숟가락 하나 정도만 드세요. 꿀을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거나 요구르트에 섞어 드시면 좋아요. 특히 마누카 꿀은 항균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어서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식사 시간도 중요해요. 불규칙한 식사는 호르몬 균형을 깨뜨려 피부에 좋지 않을 수 있어요. 가능하면 매일 같은 시간에 식사하시고 저녁 식사는 잠들기 3시간 전에 마치세요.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잘 먹는다고 피부가 바뀌지는 않아요. 최소 2주에서 4주는 꾸준히 해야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갑자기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마시고 한 가지씩 차근차근 개선해 나가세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피부 노화는 단순한 세월의 문제만은 아니에요. 피부 재생 지연, 수분 부족, 콜라겐 감소가 주요 원인일 수 있어요. 꿀은 보습, 항산화, 재생, 진정 효과로 이런 문제들을 도와줄 수 있어요.
올바른 꿀 마사지와 생활 습관, 식습관 관리가 피부 개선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꿀에 알로에 베라를 섞어서 사용하는 방법은 정말 많은 분들의 인생을 바꿔놓았어요. 대부분 2주 정도면 거울 속 자신이 달라져 있는 것을 발견하실 거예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집에 있는 꿀로 알레르기 테스트부터 해보세요. 자외선 차단제를 챙겨보세요. 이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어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모든 방법들은 개인의 피부 상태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 또는 현재 피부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피부과 전문의와 상담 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안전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하지만 제가 정말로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단순히 피부가 좋아지는 방법이 아닙니다. 진짜로 드리고 싶었던 것은 내 손으로 직접 나를 아끼고 사랑하는 그 시간이 얼마나 소중하고 위대한가에 대한 깨달음입니다. 내일 아침 거울 앞에서 꿀을 바르는 그 5분의 시간은 단순히 피부를 관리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그것은 오늘 하루도 아름답게 살아내자고 나 자신과 약속하는 시간이며 나는 이대로도 충분히 소중하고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고 스스로를 다독여주는 신성한 의식입니다. 비싼 화장품과 시술이 당신의 인생을 바꿔주지 않습니다. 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것은 바로 이 작은 습관과 꾸준함, 그리고 나 자신을 아끼는 그 따뜻한 마음입니다. 당신의 얼굴은 당신이 살아온 인생의 아름다운 기록이자 앞으로 살아갈 인생의 희망찬 예고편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꿀 외에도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천연 피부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집에서 만들 수 있는 기적의 천연팩에 대한 내용이에요. 많은 분들이 꿀 관리법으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셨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감동적인 경험담이 다른 분들에게 희망의 등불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그 작은 응원이 더 많은 분들의 인생을 바꾸는 기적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건강한 피부로 더 자신감 있는 인생을 살아가시길 온 마음을 다해 응원합니다.